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시아코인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비트가 싹 다 빠지는데도 시아가 버텼던 모습, 오늘도 그다지 그렇게 뭐 내려가는 모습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자, 시아코인이 좀 저는 이 업비트에서 봤을 때 좀 비중이 높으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솔직히 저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충분히 상승 나올 수 있고, 스토리지나 이제 클라우드 같은 미래에 필요한 기술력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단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업비트의 이 물량들이 좀 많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업비트 세력이 오히려 이걸 역으로 끌어올릴 수가 있다는 거. 이거 좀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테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사실 우리가 이제 무서운 게 뭡니까? 2021년도에 대규모 코인들이 상장 폐지가 한 번에 되면서 이 줄상폐라는 게 참 무서워요. 그래서 내가 들고 있는 코인이 줄상폐 당할 코인인가 아닌가를 좀 판단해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드는데, 시아코인 같은 경우 일단은 가격을 한번 크게 회복을 해주고, 우리가 이제 2021년도 2차 급등이 나왔을 때 있죠. 그때 고점까지 한번 찍어줬습니다만은 여기 보시면 정확히 한 30원에 어떻게 이렇게 정확할 수가 있는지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여기를 딱 찍고 다시 내려왔어요. 지금 다시 10원대에 있는데, 지금 대다수의 평균이 여기 상승할 때부터 잡아보면은 요 정도 된단 말이에요. 13원 정도 돼요. 왜냐면 이 구간에서 더 오를 것 같이 해놓고 비트가 딱 빠지기 직전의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서 대부분 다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차트가 빠지고 있고 수렴 형태로 가고 있었고, 이게 빠졌기 때문에 이 구간이 지금 크게 또 저항대가 돼버렸어요. 그럼 지금 상황에서 내가 평단이 여기다 여기다 하시는 분들은 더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추가 매수가 할 여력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 기다리시면 돼요. 내가 신규로 들어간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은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차트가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잘 올라가다가 무너진 거거든요. 이렇게 무너진 건데, 이 무너졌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여기를 보시면 요즘은 이런 게 많이 나온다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차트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빠진 후에 여기 중심선 밑에 빠진 후에 다시 올라간 후에 이렇게 내려오는 차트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쭉 빠지다가 올리다가 내리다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차트가 이렇게 빠지고 그다음에 가격을 또 급격하게 올려버려요. 올리고 나서 또 이렇게 빠져버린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다음 움직임은 어떻게 되냐, 여기를 지지하는 경우엔 다시 여기를 쌍바닥 찍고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여기를 지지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다시 빠져서 여기서 빈둥빈둥 거리는 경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정확히 똑같이 나왔죠. 제가 보기에는 200일선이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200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 빨간색 선이. 여기를 딱 찍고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게다가 얘는 테마가 있어요. 얘는 테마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쉽게 없어지거나 뭐 그럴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보시면 딱 중요 지지라인 올라왔을 때 여기서 제 2차 지지라인 이게 만들어졌죠. 이렇게 올라가면 깃발 형식으로 딱 올라가는 겁니다. 페넌트 아니면 깃발로. 제가 가격대를 다시 잡아드리겠습니다. 애매하게 말하지 않고 그냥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아라 말씀드릴 테니까 자, 위에 번호 9965-0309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확실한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당하지 마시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코인 수익 크게 낼 수 있습니다. 이 종목까지 애매하게 하지 않을 테니까 가격대 매수 여기 매도 여기 딱 말씀드릴게요. 추가 매수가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 매수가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예민한 부분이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미 가격 분석을 다 끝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시아코인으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사이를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지금 장이 또 빠졌기 때문에 개별 코인들 많이 물려있을 거라고요. 개별 코인들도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다 분석을 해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보내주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입니다. 돈 하나 내지 않고 여러분들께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으니까 부담 가질 필요는 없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는 걸로 하고, 여러분들 지금 단타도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데, 자, 최근에 어제 또 급격하게 빠졌잖아요. 그래서 어제는 여러분들 좀 안 들어갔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들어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 좀 안전한 시장에 들어가는 게 좋거든요. 이거 어제 수익 낸 거고 9.59를 5시간 안에 수익을 냈습니다. 단톡방에 계신 분들 이거 솔직히 반나절도 안 되는 시간에 10% 수익 낸 거면 대단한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내가 지금 세력이 들어왔던 종목들 대기 타고 있는 종목 세 종목이 있는데 이 중에 한 종목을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 빨리 받아가시고 다 무료로 하는 거고 타점을 다 드립니다. 이거 사서 그래서 매도합니다. 매도 사인 해시태그 붙여서 나가니까 여러분들 하실 거는 숫자 1번 딱 보내주시고 링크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럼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여기로 입장만 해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제가 뭐 레버파이로 수익 냈던 것처럼 오늘 저녁에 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키워드 설정해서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거 놓칠 리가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디 이상한 유료방 가서 털리지 마시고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시아코인은 특히나 반등 가능성 크게 한 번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나서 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매도합시다. 우리 올라왔을 때 제가 매도가도 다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주시고 카톡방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